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 이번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차량을 소개해드립니다. 아우디 A6 40 TDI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2021년 2월 등록, 주행거리 8만 킬로, 단순 교환 없는 여성 1인 신조, 비흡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도색조차 들어가지 않은 무사고 차량이며 보험 이력 한 건은 앞범퍼를 수리한 내역입니다. 타이어 4짝 2023년도 하반기에 신품으로 교체해 놓으셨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 8만 9km 확인되십니다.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코일 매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도어 캐치와 엣지 쪽에 PPF 필름 전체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성 한 분이 타시던 차량이어서 뒷좌석에 보시면 사용감 없는 신차와 동일한 모습 확인되십니다. 제가 2개월 전에 2020년식 A6를 매입 후에 바로 수출을 보낸 이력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땐 이 차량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수출 쪽에서 바로 연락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면과 측후면에 루마 버텍스 열차단 썬팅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은 3,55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